안녕하세요. 도란도란북스의 잔쌤입니다. 드디어 저도 구독자 천 명이 되었네요. 우와! 북지박! 북지박, 북지박, 북지박! 네. 구독자 천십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근데 구독에 비해서 이렇게 시청하는 시간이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영상을 어디서부터 학습을 해야 될지 잘 몰라서 그럴까요? 이 좋아요도 좀 이렇게 많이 눌러주고 해줘야 좀 더 힘이 날 텐데, 어, 이렇게 생각보다 이렇게 좋아요도 많이 안 눌러주시고 조금 그래요. 우리 영상을 보시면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은 좀 이렇게 좀 눌러주세요. 이렇게 좋아요랑, 예, 구, 구독은 이미 눌렀으니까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학습에 대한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구독자 천 분이 되면서, 어, 좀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 아, 영어에 대한 궁금증은 정말 많고, 또 영어에 대한 학습에 대한 기법, 그리고 매뉴얼들이 되게 많아요. 여기저기서 이게 학습이 좋다, 여기서 좋다, 정말 얘기가 많거든요. 그래서 확신이 안 서요. 여기 가면 좋대, 그러면 오, 저기 가면 좋대, 오. 우리 영어 잘하고 싶잖아요. 근데 어떤 거에 기준을 둬야 되는데, 생각보다 파닉스에 대한 내용들이 기준이 되지 못하는 내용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파닉스를 하더라도 잘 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삼 개월, 육 개월에서는 절대로 안 되는데 그걸 마치 된다라고 말하는 분들이 꽤 많아요. 왜냐하면은 외국에서도 <laughs> 원어민들이 공부할 때 기본 일 년은 공부해야 파닉스 과정이 어느 정도 되었다라고 얘기하죠. 완벽하게 끝났다는 말을 못해요. 왜냐하면은 이 한국어 글자의 체계와 영어 글자의 체계가 너무 달라요. 그리고 불규칙적인 소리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것들을 하나하나 하나 다 연습하기에는 진짜 시간이 걸리긴 해요. 그래서 앞으로 어디서 뭐 파닉스 과정 삼 개월, 육 개월에 끝난다? 라고 얘기를 들으면은, 아, 여기는 파닉스를 못 가리키는구나, 파닉스 대해서 잘 모르고 있구나 라는 것을 조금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파닉스를 하면은, 아, 저 파닉스 했어요. 근데 왜 안 될까요? 왜 안 되지? 왜 안 될까요? 네. 왜냐하면은 글자에 대한 소리들을 충분히 다 가르치지 못해요. 그러니까 파닉스 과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처음에는 글자의 문단들이 짧을 때는 잘 읽어요. 근데 이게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생각보다 그렇게 잘 읽는 친구는 열 명 중에 세 명이라고 할까요? 자신 있게 큰 소리로 읽는 친구들. 그러다 보니까 파닉스를 해도 아, 이거 뭐 되지도 않는 거 뭐 꼭 공부해야 돼? 라는 인식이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우리나라에 있는 파닉스는 영국식 발음과 미국식 발음이 뒤섞여 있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laughs> 영국식으로 배우신 분들은 나중에 중학교 들어갈 때 문법이 뭐예요? 미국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애가 못 읽으면 왜 너 못 읽어? 아니, 이거 배웠잖아. 근데 아이 입장에서는 내가 분명히 영국식 발음으로 해서 그런지 이게 단어 글자가 조금씩 다르고 외웠을 때랑 또 중학교 들어갔을 때 이 단어들이 다르니까 막 아이들이 막 chaotic, oh, chaos. 우리나라에서 카오스라 그러더라고요. Oh my god, 좀 카오스 아니에요. chaos, chaotic. 막 혼란스러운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이제 부모님은 잘 모르죠. 왜냐면 우리는 그렇게 학습하지 못했으니까. 그래서 어른들이 먼저 파닉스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기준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영어 학습의 기준은 뭐다? 미국식이다. 미국식 문법으로 가르치기 때문에 파닉스도 미국식 파닉스로 배워야 해요. 그래야만 아이들이 올바르게 읽을 수 있다고 합니다. 뭐 아이들뿐만 읽는 게 아니라 어른들도 그렇겠죠. 어른들도 영어책 잘 읽어요? 좀 읽어요? 그렇게 잘 읽는 분은 보지는 못했어요. 그냥 동화책은 그냥 여러 번 음원으로 듣고 따라하면서 하면 되니까 차이 모르지만 좀 약간 college readers, 음, 대학교에서 배우는 리딩에 대한 이런 논문이나 이런 책들은 잘 읽을 수 있나요? 단어 어렵잖아요. 다 바로 막힐걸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그래요. 자, 우선 그럼 영어를 잘하려면은 도란도란 북스로 공부를 잘하면은 무엇부터 준비해야 되냐? 첫 번째, 알파벳 노트 중에서 큰 이렇게 넓은 칸 있죠? 일, 이 학년 저학년용. 거기서 알파벳 대문자와 소문자를 A부터 Z 그리고 알파벳 이외의 소리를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그 소리 값을 한글로 한번 아래 써보세요. 내가 잘 알고 있나 모르고 있나 확인을 할 필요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쓰기에는 너무 많잖아요. 그럼 A부터 Z까지 해가지고 내가 몇 초 안에 알파벳을 쓰는지 한번 해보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삼십 초 안에 알파벳 대문자와 소문자를 다 쓴다. 그러면은 음소를 잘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알파벳 A부터 Z까지 쓰는데 일 분 이상이 걸렸다? 음소를 잘 구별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문제가 있다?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음소에 대한 소리들을 먼저 잘 정리해야 돼요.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음소들을 기억할 수 있게 제가 강의 영상에 항상 넣잖아요. 알파벳 음원을 듣고 수업을 시작해 볼까요? 라고 하는 이유는 음소를 체계적으로 잘 기억하고 있어야 글을 읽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기 때문인 거예요. 자, 알파벳에 대한 음소들 다 열심히 썼다. 그럼 두 번째로 해야 될 거는 바로 Sound Story About Audrey and Bread에 관한 스토리를 같이 듣게 되는 거예요. 여기 도란도란북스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은요, 여기 재생 목록이 있어요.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여기 아래에 Sound Story About Audrey and Bread에 관한 영상들이 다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Sound Story About Audrey and Bread는 음소에 대한 내용들을 이야기로 다 설명이 되어 있어요. 음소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걸 기억하기가 진짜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 번부터 마흔한 개에 대한 소리값을 사운드 스토리로 준비했는데요. 이 내용을 잘 기억하기 힘들다. 아, 음소로서는 좀 뭔가 기억함에 있어서 좀 쉽지는 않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A Story About Audrey and Bread에 관한 알파벳의 음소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음소들을 조금 정리하셨으면 좋겠어요. 이 내용이 다 끝났다면은 네, 다시 뒤로 넘어가서 보시면은 제잘제잘 파닉스 강의 영상이 있어요. 제잘제잘 파닉스는 짧은 모음에 관한 내용들을 이렇게 같이 해놨는데요. 여기에서는 강의 영상이 있고 그리고 워크북이 같이 있기 때문에 영상들이 좀 길고 너무 오래전에 만들다 보니까 좀 영상미가 그렇게 순조롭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좀 <laughs> 약간 오타도 많고 좀 음향도 크고 좀 방송용으로 하기에는 좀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 영상 이거 잘 못 만들었네 라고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어, 양해해 주시고요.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이게 아, 강의 이거 듣는데 너무 좀 이해하기 어렵고 듣기가 힘들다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시면요, 제가 일 과부터 십팔 과까지 강의 영상들 다시 만들어서 한번 준비해 볼게요. 그 전까지는 한번 들어보시고 그래도 꽤 들을만 해요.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무튼 제잘제잘 강의 영상을 들으신 다음에요, 다시 뒤로 넘어가서 그 다음에 들을 거는 도란도란 파닉스 북 원에 관한 내용을 같이 공부하시면 돼요. 도란도란 파닉스 북 원에서는 끝 겹자음 발성, 첫 겹자음 발성으로 해가지고 글자에 대한 고정에 대한 소리값들을 같이 배우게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모음이 붙으면서 소리가 같고 또 달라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내용들은 도란도란 파닉스 북 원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도란도란 파닉스 북 투의 강의를 지금 이어서 하고 있죠. 도란도란 파닉스 북 투의 내용은 긴 모음의 소리들을 같이 공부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알파벳 이름의 소리라고도 하지만 알파벳의 긴 모음의 소리들을 다 종합해서 배우게 될 텐데요. 영상을 늦지 않게 올리려고 <laughs> 열심히 하려고는 하는데 생각보다 다른 일들이 많아가지고 좀 어려운 점도 있긴 해요. 그래서 만약에 영상이 좀 늦으면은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도란도란 북스의 영상 활용법을 짧게 설명드렸는데요. 첫 번째 뭐다? 알파벳 운소를 연습하는 거다. 두 번째는 Sound Story About Audrey and Bread 알파벳 음소에 대한 이야기를 듣는 거다. 세 번째는 도란도란 파닉스 Book 원에 대한 끝 겹자음 발성, 첫 겹자음 발성에 대한 고종에 대한 소리값들을 배우고, 네 번째는 도란도란 북스 Book 투에 대한 긴 모음의 내용들을 순서대로 같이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구독자 천 분을 모시면서 감회가 정말 새로운 것 같아요. 어, 영상을 보실 때 좋아요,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Conquer the language, conquer the world. 언어를 지배하는 자 세계를 지배한다. 지금까지 도란도란 북스의 잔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Bye bye. God bless you all.